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오늘 알아볼 코인은 시바이누 코인이고요. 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이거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시바이누 코인 차트 분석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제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 이제 매일마다 비트코인 시황이랑 관점, 그리고 또 알트코인들 관점들까지 좀 자세하게 브리핑드리고 있습니다. 뭐 혹시라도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에 텔레그램 방 링크 있으니까 좀 입장하셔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바로 차트 브리핑으로 넘어가서 일단 우선적으로 시바이누 주봉 차트 먼저 볼게요. 자, 시바이누 코인을 저번 영상에서 진짜 무조건적으로 지켜줘야만 하는 구간을 하나 짚어드렸었죠. 바로 주봉 이십일선이었는데 이 주황색 이평선. 자, 현재 보시는 것처럼 결국 이십일선 이탈이 일어났습니다. 자, 제가 가로줄로 표시해드린 여기 구간이 정확히 주봉 이십일선 구간인데 소수점 빼고 삼천백팔십 원 부근이죠. 자, 왜 제가 이 주봉 이십일선을 강조드린 거냐면 이 과거에 이 이력들을 봤을 때 이 말씀드린 이평선의 이 정확도랑 이 신뢰도가 굉장히 높아요. 캔들이 이십일선 아래에서, 예, 이십일선 아래에서 좀 머물러졌을 때는 약세를 좀 보이는가 싶다가도, 예, 반대로 이십일선 돌파가 나오고 나서부터는 정말 강세로 뒤바뀌면서 큰 상승이 좀 나와주기 시작했습니다. 자, 그만큼, 예, 시바이누에게 있어서 강세가 좀 유지되려면 꼭 캔들이 이십일선 위에서는 머물러주는 움직임이 좀 나와줘야 되는데, 자, 보시는 것처럼 이번 주 주봉 캔들에서 현재 이십일선 이탈이 일어났기 때문에 지금 흐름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. 꼭 무슨 일이 있어도 이번 주 주봉 마감 이 캔들 종가, 이 캔들 종가는 가로줄로 표시드린 여기 구간 위에서 쳐줘야 돼요. 자, 그렇지 못하고 지금처럼 마감을 해버리게 되면 다음 주에도 지속적인 약세가 연달아서 좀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이거 꼭 중요하니까 홀더분들 참고하시고요. 자, 게다가 여기 구간, 제가 가로줄로 표시드린 이 구간이 월봉으로 넘어가서 보셔도, 네, 월봉으로 넘어가서 보셔도 월봉 오 일 이평선과도 딱 맞아 떨어지는 구간입니다. 자, 이렇게 큰 프레임의 시간대의 이평선들이 저렇게 같은 구간에서 이 맞물려 있는 자리는 정말 그만큼 중요한 구간이라는 거고, 그 구간 아래에서 캔들이 마감 시 강력한 저항으로 좀 뒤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저기 구간만큼은 정말 지켜줘야 됩니다. 정말 중요한 구간에 위치해 있는 만큼 얘는 제가 계속해서 흐름 파악하면서 텔레그램방에 실시간으로 좀 브리핑 드릴게요. 뭐 물려 계시거나 아니면 뭐 홀더분들께서는 텔레그램방 입장하셔서 좀 올라오는 정보 보고 실시간으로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링크는 댓글에 고정시켜 놓겠습니다. 현재 텔레그램방 약 천육백 분가량 함께하고 있고요. 뭐 다른 유튜버처럼 뭐 전화번호 띄우고 숫자 몇 번 보내라니 뭐 그런 짓거리 없이 정직하게 제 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개인정보 파일 걱정 없이 클릭 한 번으로 그냥 부담 없이 편하게 입장하셔서 좀 도움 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입장료는 구독과 좋아요로만 받고 있고요. 들어오시기 전에 이거 한 번씩만 그냥 꼭 편안하게 눌러주시고 입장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